자, 18번 글의 목적 문제를 풀어볼게요. 글의 목적 문제 같은 경우에는 먼저 글의 상황, 배경, 즉 글에 쓰게 된 동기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글의 목적을 파악해야 합니다. 단, 글을 읽을 때 끝까지 읽기, 중간에 글의 반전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여부를 파악하면서 풀어야겠죠. 그렇게 끝까지 읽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를 보면 recently는 최근에, impressed 감명을 받은, environment 환경, discussion 토론, lecture 강의, suit 맞추다, grateful 감사한. 이렇게 글은 이렇게 편지글로 Dear Ms. Jane Watson, the best regard John Austin까지 편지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존 오스틴이 과학 선생님인데 그들의 학생이 impressed by 감명을 받고 또한 they are big fans of your book, 팬이 돼서 So I'd like to ask you to visit our school and give a special lecture. 학교에 방문해서 특강을 해주라고 요청하고 싶다고 합니다. So, 그래서 would be a fantastic experience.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멋진 경험이 될 것 같고, would be very grateful. 감사할 것 같다. 라고 마치는데, 한 문장 한 문장씩 봐보면은, Dear Ms. Jane Watson, 제인 왓슨께 I'm John Austin. 저는 존 오스틴이에요. Comma, a science teacher at Crestville High School. 크레스빌 고등학교의 과학 선생님인 존 오스틴입니다. 그 동격, 커마 동격 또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봐도 되고. Recently, I was impressed by the latest book you wrote about the environment. 여기서 최근에 저는 당신의 환경에 대해서 쓴 가장 최신의 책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impressed는 제가 설명한 것처럼 impress라는 동사의 의미를 가지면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분사죠. 과거 분사. 그리고 이 다음에 latest book that이 생략됐어요. 앞에 최상급이니까 which보다는 that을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late의 뜻은 1, 2, 3, 4인데 이렇게 네 가지 뜻이 크게 있는데 3번 마지막에 가까운 후기에, 말기에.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최근의. 그래서 거기서 est를 붙여서 가장 최신의 latest 최신의. 근데 하나 체크해야 될 거는 네 번째 뜻 latest는 late는 최근에 죽은 또는 작고한, 돌아가신이라는 뜻도 있어요. 다음 Also my students read your book and had a class discussion about it. 또한 너의 학생들은 당신의 책을 읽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학급 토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and를 앞뒤로 read가 되겠죠. read가 아니고 read and had 과거 동사로 병렬을 이루고 그것에 대해니까 the book, your book이겠죠. They are big fans of your book. 당신의 책의 큰 팬입니다. 그들이 당연히 my students겠고. So I'd like to ask you to visit our school and give a special lecture. 그래서 저는 뭐 하고 싶어요? 요청하고 싶어요. 당신에게. 뭐 하라고? Visit our school. 우리 학교에 방문하라고. 그리고 뭐 하라고? Give a special lecture. 특강을 해주라고 요청하고 싶어요. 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and로 to visit 그리고 to give. 원래는 ask you to visit 그리고 ask you to give 이렇게 병렬을 이루겠죠. 다음, we can set the date and time to suit your schedule. 당신의 스케줄, 일정에 맞추기 위해 우리는 날짜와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having you at our school would be a fantastic experience for the students. We would be very grateful if you could come. Best regards, John Austin. Having you at our school. 여기서는 have라는 동사의 의미를 가지면서 명사의 역할을 하는 동명사. 그래서 주어를 써야죠. 당신을 우리 학교에 가지게 하는 것, 그러니까 모시는 거죠. 학교로 모시는 것은 멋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멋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입니다. 당신이 오신다면. 그리고 이렇게 해서 편지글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또 저의 질문 would be if, 이 if를 과연 뭘로 해석해야 할 것인지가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조건으로, 단지 조건으로 조건절을 이끄는 부사 절 if로 해야 될 건지. 근데 가정법으로 해석하면 안 되나요? 가정법 과거, 즉 현재의 현실과 반대되는 가정을 할 때 if 더하기 주어 더하기 동사의 과거형. 여기서는 could로 썼네요. Could come. 다음에 주어 더하기 would, could, should, might. 그 중에 would 다음에 be 동사가 쓰였네요. 그렇다면 이게 만약에 과거 가정법 과거로 해석을 한다면은 그 말은 현재의 현실을 부정하는 거죠. 그 말은 올 가능성이 높다, 안 높다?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이기 때문에 당신이 온다면 이라고 가정한다고까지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겠죠. 그냥 참고로만 해주세요. 여기까지 글의 목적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